안녕하십니까. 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배경으로 부활의 신앙으로 변화된 삶을 살라, 부활의 신앙으로 변화된 삶을 살라라는 말씀으로 어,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어린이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캐나다에서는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어둠과 거미라고 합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네. 뉴질랜드에서는 상어와 높은 곳을 가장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어린이들은 괴물과 귀신, 독일과 호주는 전쟁과 테러, 아일랜드는 전쟁과 유괴, 시리아 아이들은 폭격과 폭탄이라고 합니다. 세계의 아이들을 무섭게 하는 것은 참으로 다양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것은 너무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할로윈데이 때 미국의 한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에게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이 폴이라는 어린이는 늑대 인간이 가장 무섭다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니나라는 어린이는 상어가 가장 무섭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딜런이라는 어린이는 우리를 천천히 피할 수 없는 죽음으로 인도하는 멈출 수 없는 시간의 흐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철학적인 어린이죠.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 캐서린이라는 어린이는 무엇이 무섭다고 했을까요? 아, 네. 여러 의견들이 있습니다. 딜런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이 캐서린은 딜런의 짝꿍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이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들을 무서워합니다. 근데 그 무서워하는 것들을 잘 살펴보면 모두 자신의 생명과 연관이 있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보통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도 바로 죽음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바로 이 죽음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고린도는 삼십만 명 정도의 인구의 대도시, 그리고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세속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아프로디테 여신을 주신으로 삼고 있는 굉장히 향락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는요, 다른 어떤 교회보다 세속적인 가치를 많이 가지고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어요. 파당을 짓기도 하고 복음의 이해에 대해서 문제가 있기도 하고 또 음행하는 문제, 결혼, 또 소송, 다툼, 헌금, 은사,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한 책이 이 고린도전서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고린도 중, 고린도 교회의 갈등 중에 하나인 부활에 관한 갈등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 보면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 구절을 보면 고린도 교인 중에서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십삼 절부터 부활의 당위성과 부활 신앙의 필요성, 그리고 부활을 가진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이렇게 어, 바울은 그 부활의 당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요, 어, 예전부터 죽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고대 세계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사후 세계가 어떠할지를 연구해서 죽은 후에 그곳에 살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미라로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같이 매장해 달라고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진시황은 전 세계로 불로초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고 자기의 죽음을 늦추거나 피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외에도 죽음을 피하기 위해 또는 죽음을 늦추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습니다. 많은 왕들은 그들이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생각했지만 그들 역시 피할 수 없었던 것이 죽음이었고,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한 사람들 모두 죽음을 결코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철학교수인 셀리 케이건 교수가 쓴 책 죽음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인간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를 네 가지의, 네 가지로부터 비롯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음의 필연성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꼭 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죽음의 가변성입니다. 얼마나 살지 모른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죽음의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언제 우리가 죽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죽음의 편재성이에요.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특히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죽음의 예측 불가능성 때문에 인간은 죽음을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죽을 가능성들이 높을 건, 높을, 높은 것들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어떤 사람은 필사적으로 죽음을 피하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삶에 대해 의미를 갖지 못하고 허무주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얼마 남지 않은 삶을 쾌락 속에서 살기를 선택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죽음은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성경은 이러한 죽음을 아담의 범죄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생명을 거절하고 죄를 범했을 때 죽음이 시작되었고 그 아담의 자손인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십오 장 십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이어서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바울은 부활이 없었다면 그리스도도 부활이 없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모두 헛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죽은 사람이 부활이 있다는 것의 첫 열매, 첫 증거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의 삶과 태도는 완전히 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시나요? 사실 여러분들이 부활을 믿건 믿지 않건 부활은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셨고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그것을 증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정말 큰 차이를 나타냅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이 부활을 믿지, 믿느냐 믿지 않느냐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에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다르게 합니다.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죽음 앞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느냐를 비그리스도인인 감독의 눈으로 본 영화가 이 교회 오빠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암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든 그 감독이 같이 만든 영화인데요. 이 영화, 어, 이분이 이제 K, 이 영화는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암을 제작한 감독이 사기 암 환우 카페에서 알게 된 이관희 집사라는 분을 어, 동행 취재하면서 영화로 만든 것입니다. 잠시 예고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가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하루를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보내고 싶지는 않아요.
배가 엄청 아팠대요.
복막전이가 있는 환자분이시기 때문에 사기 대장암이고요.
태어나서 처음 느껴본 지옥 같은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막 하나님 이게 뭐냐고, 나 사랑한다고 해놓고 이게 뭐냐고.
제가 통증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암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지?
내 삶이 욥과 비교할 수 없겠지만 관이가 언제까지 버티는지 시험해보자고 하면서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굉장히 교만했던 것 같아요. 나름 제가 괜찮은 신앙인인 줄 알았어요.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하나님을 위한 삶이 아니었고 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삶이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롯도 그 순간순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너무 짧은 시간에 너무 큰 고난을 연달아 받아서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과 은혜를 체험했었구나라는 위안이 들더라고요.
어, 비그리스도인인 이 감독님은 도저히 이관희 씨의 태도를 이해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어, 인터뷰에서 어떻게 그 죽음이 달랐는지 어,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소리가 잠시 안 나오고 있는데요.
다르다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다른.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비극, 죽음이라는 건 워낙 비극적인 순간이니까 종교가 없는 분들은 아무래도 답이 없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임종을 할 때 이제 거의 기절하는 수준이죠.
아,
슬픔에, 슬픔으로 이제 기절을 하는 직전의 상황에서 어떤 빛도 없는 그런 속에서 그 비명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두시거든요, 보통.
음, 그렇군요.
네네.
음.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다릅니까?
크리스찬은 어떤 천국에서 만나자는 약속하에, 약속을 하고 사랑한다고 하고 이제 슬픈 현장이지만 축복의 말을 주고받는 것들이 충격적이었죠.
음, 아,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는 어, 이관희 씨가 마지막 숨을 거둘 때 가족들이 찬송가를 불러줬어요.
네. 네네.
이제 영화에서는 이제 그 부분을 뺐었거든요. 사실은 그게 또 이제 또 그 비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아 이걸 어떻게 쓸지 몰라서 그걸 뺐어요.
아, 네. 음, 그러셨군요.
예, 저희는 대사 중심으로. 그래서 찬송가가 끝나는 순간에 부인의 대사로 이제 바로 연결을 했는데, 근데 사실은 그 임종하는 마지막 숨을 순간에 이제 찬송가를 불러줬어요, 가족들이.
아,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가족의 찬송가를 들으면서 마지막 숨을 거두는 케이스와 가족의 비명을 들으면서 마지막에 하는 케이스가 귀는 살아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참 대비가 되더라고요.
이게 되게 외람된 질문일 수도 있.
네. 비그리스도인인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과 비 그리스도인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과 비그리스도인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의 차이가 있다고 비그리스도인인 감독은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와 같이 다니는 삼 년 반 동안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변화되었다고 생각했고 그 믿음대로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자신들도 그와 같이 되지 않을까 두려움에 떨면서 다락방에 모여 있었습니다. 사랑의 사도라는 책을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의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제자들은 그분께서 부활하시리라는 것을 믿지 않았다. 그분은 제삼 일에 부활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혼란하여 그분의 뜻하신 바를 알지 못하였다. 이와 같이 이해력이 없었으므로 그들은 그분이 운명하셨을 때 완전히 절망에 빠졌다. 그들은 처절하게 낙심하였다. 그들은 그들의 믿음은 사단이 그들의 앞길에 던져 던진 그늘 저편을 꿰뚫어보지 못하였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을 죽어도 버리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제자들이 완전한 절망, 처절한 낙심에 빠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리고 그분의 삶을 성경으로 다시 설명해 주셨을 때 비로소 변화했습니다. 그들이 변화한 후에 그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시기했던 제자들이 서로를 위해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꽁무니를 빼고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기를 자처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그 손에 못자국을 내가 만져보겠다고 하던 도마는 먼 인도까지 예수님을 전하러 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제자들을 핍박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돌에 맞아 죽을 뻔하고 절벽에서 떨어지고 매도 수없이 맞고 배도 난파되고 끝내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고자 했던 로마에서 숨을 거둘 때까지 복음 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변하게 했을까요? 무엇이 그렇게 겁에 질려서 숨어있던 그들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말로만 들었던, 또한 들었지만 믿지 않았던, 또는 믿었지만 믿었다고 생각했지만 경험되어지지 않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실제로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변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의 사도에는 그들이 변화된 후의 삶도 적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의 사업에서 끊임없이 빈곤과 비방과 박해에 직면하였으나 자신의 생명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을 기뻐하였다. 그들의 노력에 결단성의 부족, 우유부단함, 나약한 목적은 찾아볼 수 없었다. 그들은 기꺼이 자신을 바쳤고 그들에게 부과된 책임감은 그들의 경험을 순결하게 하고 풍부하게 하였으며 하늘의 은혜는 그들의, 그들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성취한 정복에서 나타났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능력으로 복음이 승리하도록 그들을 통하여 일하셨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저는 이전에 양다리를 걸치는 신앙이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저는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진 지 오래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죽음에 대해서는 무언가 확실치가 않고 부활에 대해서는 정확한 이해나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나의 신앙은 바로 이렇게 위태위태하게 양다리를 걸치는 신앙이었습니다. 믿자 하니 뭔가 좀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그렇다고 안 믿자고 하니 뭔가 좀 찜찜하고 불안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럴 때 한 가지 일을 통해서 저에게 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천십팔 년 인도네시아 어, 서파푸아 지역, 예전 이름으로는 이리안자야라고 하는 곳에 선교 봉사하는 팀을 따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은요, 어, 우리나라에서 인천공항에서 일곱 시간 반을 자카르타까지 가고요. 자카르타에서 환승을 하고 어, 여섯 시간 반을 갑니다. 그럼 서파푸아 자야푸라라는 도시에 도착을 해서 거기서 한 시간 정도 또 비행기를 타고 내륙으로 올라갑니다. 비행기를 왜 타냐면 거기서 내륙으로 가는 어, 길이 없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와메나라는 내륙 지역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 내륙에서 또 한 시간 정도 헬기를 타고 호부동고라고 하는 어, 선교지까지 이렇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 지역에 사는 분들이에요. 어, 여기는 이제 파푸아 뉴기니 섬인데요. 절반은 파푸아 뉴기니고 절반은 인도네시아 영토인 서파푸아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과 인도네시아 사람은 인종이 달라요. 이쪽은 좀 더 어, 아프리카 계통에 이렇게 좀 어, 가까운 그런 민족입니다. 거기서 만난 선교사가 이 윤이라는 선교사입니다. 이 윤이라는 청년은 그곳의 삼육학교에서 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윤이라는 청년 한 이십삼 세, 사 세, 지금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삼 세 정도 됐으니까 지금은 조금 더 어, 나이가 이제 먹었을 텐데요. 그래서 이제 선, 학교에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중학교입니다. 중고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교사로 봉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처, 그 여처, 여청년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여러 이야기도 듣고 그 여청년에게는 이제 같은 지역에서 선교사로 봉사하는 어, 남자친구 약혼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청, 선, 남자 청년의 이름은 베른이었고 그는 이제 의료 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청년은 학교에서 봉사를 하고 있었고 이 베른이라는 청년은 밀림 지역에서 봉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청년이 그해 삼월 이십구일 날 파푸아 독립을 위해 투쟁하는 반군에 의해서 살해당했습니다. 그들의 칼로 이 청년을 정부군의 뿌락치로 잘못 오인하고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이천 년 전도 아니고 이십일 세기에 이십사 세의 청년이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의료봉사를 하다가 죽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여자 청년은 너무나도 환하게 웃으면서 봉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물어보지도 못했어요. 왜 그렇게 웃으면서 봉사를 할 수 있는지, 어떻게 그렇게 웃으면서 봉사를 할 수 있는지 사실 물어보지도 못했어요. 근데 어, 전해 들은 이야기로는 그가 부활의 소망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자기의 약혼자인 베르니를 다시 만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의 약혼자를 죽인 그 종족들을 향하여 봉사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에 멈추지 않고 바로 지금까지도 그는 음, 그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부활 신앙은 우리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고 삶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부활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부활을 확신하며 삶을 살 때 나의 삶은 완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확신할 때 현재 상황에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삶이 아니라 확신에 찬 삶, 열정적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말씀하신 우리가 사는 삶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그런 삶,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의 핵심 주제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이 부활신앙을 빼놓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알맹이가 없는 신앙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한 부활을 확신할 때 나의 삶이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